그러면 김덕자 씨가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오셨는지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일단 뭐 필라테스 아니면 요가 이렇게 근력 보완을 꾸준히 하시고 아까 단백질 보충제로 계속 채우셨잖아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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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네, 그리고 장 건강을 위해서 또 유산균 섭취하시고
음.
요즘 사실은 장이 다이어트를 좌우한다. 이게 또 화두예요.
음.
그래서 장 건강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뭐 건강 이런 것도 있지만 다이어트 하실 때도 신경을 많이 쓰시거든요.
그쵸. 네네.
근데 정말 장 건강 관리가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장은요, 단순히 우리가 뭐 음식물들을 소화만 하는 그런 기관뿐만이 아니고요.
음.
우리 몸의 이런 대사나 면역, 그리고 체중 조절까지 담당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관입니다. 보통 이 건강한 장을 보면은 유해균들이 적고 유익균들이 많은 상태가 이제 건강한 장이라고 하는데요.
음.
이 유익균이 많을수록 우리 몸의 이제 대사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어서 에너지를 이제 소비하고 또 지방을 분해하는 이런 과정들이 활발해지고 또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 분비가 굉장히 안정되게 유지가 돼요.
네.
근데 그만큼 이제 우리가 뭐 과식이나 폭식을 이제 덜하게 도와줘서 뭐 체지방 감소나 체중 관리 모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어, 반대로 이제 장내 환경이 나빠지게 되면은 유해균들이 늘어나서 이런 몸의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거나 뭐 당뇨, 고지혈증 같은 이런 대사 질환을 일으키기 쉬운 체질로 이제 바뀌게 되고요.
음, 음,
음.
또 식욕 호르몬에도 영향을 줘가지고 우리가 이제 같은 양을 먹어도 더 쉽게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.
음. 장 건강을 위해서 김덕자 씨도 BNR 십칠 유산균을 드셨다고 하는데 어떤 유산균이 좀 알려주세요.
음. 음. 네. 네.
음.
BNR 십칠은 한국인의 모유에서 유래한 유산균으로 특히 이제 장내 유익균하고 유해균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
네.
음.
그래서 이제 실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그 환자분들 대상으로 BNR 십칠을 섭취시킨 연구가 있었는데요. 섭취를 하고 나서 이제 복부 불편감, 뭐 팽만감 같은 증상이 완화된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.
음.
아니, 이렇게 장이 건강해지면 몸도 좀 달라지나요?
아, 일단 기본적으로 가벼워질 것 같지 않아요?
아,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과체중 성인을 대상으로요, 이 BNR 십칠 유산균을 섭취를 시킨 결과 허리 둘레가 평균 오 센티미터
네. 어,
야,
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.
엄청 크다.
그러니까.
어, 이 건강검진에서 우리가 복부 비만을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가 바로 이 허리 둘레거든요.
음.
음.
그래서 이 장이 편안해지면서 이런 몸속에 이런 지방 대사가 활발해지고 또 체지방이 줄어들면서 복부 비만 개선에도 이제 도움이 된 거죠.
네.
어, 뿐만 아니라 이 체중이라든가 이 엉덩이 둘레, 또 체질량 지수 역시 굉장히 유의미하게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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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체중도 중요하지만 특히 체지방이 줄였다는 거에 좀 저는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
네, 네, 네. 체지방.
보통 건강검진하면 가장 많이 받는 쓰리고 이게 바로 주범이 체지방 아닌가요?
체지방이 많으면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고 혈관벽에 그렇게 염증이 생기면 혈류 흐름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. 그 연구에 따르면 정상 체중이라도 체지방률이 높으면 혈관 염증 위험이 이 점 구 배 정도 높아지고요. 또 혈전 위험도 일 점 오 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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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유산균 중에 비엔알 십칠을 그 식약처에서 딱 집어가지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됨.
음. 음.
이거는 진짜로 뭔가 좀 역할이 있어서 기능이 있다 한 거잖아요.
음. BNR 십칠 같은 경우는 단순히 장내 환경만 바꾸는 게 아니고 이제 체내 지방을 태우는 그 연소시키는 유전자 발현을 좀 활성화시킨다고
네.
어.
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몸에서 지방을 연소하는 엔진이 더 많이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건데요. 이제 실제 동물 실험에서도 비엔알 십칠을 섭취한 실험쥐의 백색 지방 세포 크기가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고 나타났습니다. 예. 그러니까
오.
어.
지방이 실제로 더 많이 타고 많이 줄어든 거죠.
오, 네.
예.
어.